오늘 우리가 상고하려고 하는 말씀은 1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라. 그러니까 대개 보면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빌립보서 보면요, 그 영어의 그 제목을 보면 사람이라고 써 있어요. 로마서 그러면 원래 원 제목에는 로마인들에게. 그래서 옛날 목사님들은 이걸 뭐라고 했냐면 로마인서 그랬다. 로마인서. 로마 사람들에게 로마 교회에 보내는 서신. 빌립보서, 빌립보인들에게 보낸 서신. 그런 거예요. Philippians, Thessalonians, Romans. 그래 다 끝에 보면 사람이라고 돼요. 사람. 그러니까 이것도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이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명, 어디가 데살로니가인가, 어디가 고린도인가 이걸 모르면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우리가 지도를 이제 집에 가서 한번 보세요. 요즘에 뭐 이렇게 AI가 있어서 휴대폰 딱 펴고 AI에게 데살로니가 지역 지도 그러면 뭐 1초도 안 돼서 나와요. 보시라고요. 그러면 이제 데살로니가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여기는 소아시아, 이렇게 소아시아고요. 이렇게 건너가면 이렇게 된 게 여기가 이제 유럽이래요. 유럽. 오늘날 유럽. 여기 보면 이렇게 유럽의 첫 번째 교회가 빌립보입니다. 빌립보 지역에 있는 교회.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데살로니가예요. 굉장히 커요, 이렇게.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인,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의 어떤 한 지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넓은 이 데살로니가에 흩어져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면 거기는 이제 헬라라고 하는데 그 옆에 고린도라는 데가 고린도. 그 다음에 거기 나오면 아가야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고린도는 아래예요. 그때 사도 바울이 어디에 머물고 있었냐면 이 고린도라고 하는 곳에 머물렀어요. 왜 고린도에 머물렀었냐면 이 위에 여기가 빌립보라고 했잖아요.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로부터 어떤 방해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피한 곳이 어디냐면 밑으로 쭉 내려가서 이 고린도라고 하는 곳에서 머물고 있을 때 이 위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의 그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굉장히 잘하는 교회거든요. 잘하는 교회에게 더 잘하라고 부채질을 해주는 거예요. 용기를 주는 말씀이 데살로니가서다. 2절을 먼저 보시면요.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2절 우리가 시작. 우리가 너희 무리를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함은. 감사하는데 고린도에서 그 소문을 들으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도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너무 사람들이 못해서 하나님 성도들이 좀 깨닫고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서 좀 잘하게 해달라고 목회자가 그렇게 기도할 때도 있다니까요. 어떤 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분이 성령 받고 또 말씀으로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기도의 문이 열리고 이래서 좀 성숙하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기도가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에 대해서는 하나님 지금 이분들은 너무 잘하고 있는데 이 잘하고 있는 것을 잘 유지하고 더 잘해서 열매를 맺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도가 좋겠어요? 너무 못해가지고 성숙도 안 되고 그래서 더 성숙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의 대상이 되어야 되겠어요? 아니면 지금 잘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분들이 더 잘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하는 게 좋겠죠. 두 번째겠죠. 당연히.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런 교회였다는 거예요. 반면 고린도 교회는 뭐죠? 고린도 교회는 너무 교회는 커요. 고린도 교회는 너무 교회는 큰데 성숙이 안 돼. 뭐라 그래요? 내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할 때 어린아이같이 대했습니다. 참 비참한 겁니다. 목회자가 말씀을 전하는데 그 성도들을 좀 어른처럼 생각해서 말씀을 수준 있게 전해야지 못 알아들으니까요. 초신자만도 못하니까 못 알아들으니까 주일학교 애들에게 설교하는 듯이 한다고요. 그럼 비참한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그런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게 아니었다. 한번 보죠. 왜 그랬나? 3절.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라. 여기 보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우리가 늘 그런 얘기 하잖아요. 믿음, 소망, 사랑. 근데 이것이 뭐가 아니라고요? 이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이론이 아니에요. 신학적으로만, 이론적으로만 사랑은 뭐다, 소망은 뭐다, 뭐 이렇게 믿음, 소망, 사랑 이렇게 이론적으로 신학적으로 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역사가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어요. 믿음. 여러분, 우리가 믿으면 우리의 믿음의 열매들이 있어야 됩니다. 이론적으로 믿음은 피스토스입니다. 그거 백날에도 소용없어요. 네, 믿음에 대한 이론적인 언급을 백날에도 소용없습니다. 우리가 믿어야 돼요. 단 한 가지라도, 단 한 말씀이라도 우리가 믿고 실천할 때 거기에 믿음의 역사, 역사란 말은 열매로 나타나는 결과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믿음의 결과가 있더라 이거예요. 아멘. 믿음의 결과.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론적으로만 하지 말고 정말 우리가 믿는 단 한 가지를 믿어도, 말씀 하나를 믿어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믿음의 열매들이 드러나야 된다. 사랑의 수고. 이 수고란 말은 희생이란 뜻입니다. 희생. 우리가 사랑을 아무리 말해도 소용없습니다. 이론적으로 뭐 사랑은 어쩌고 저쩌고 아무리 아가페요, 뭐 피스토스요, 그런 거 아무리 해도 안 돼요. 내가 헌신되어지지 않고 내가 희생하지 않고는 안 됩니다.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야고보서에 어떤 사람이 배가 고파가지고 막 그러고 있는데 말로만 배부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는 믿음과 삶의 실천을 가르치면서 그 말씀을 한 거예요. 어떤 형제가 헐벗어가지고 추위에 막 달달 떨고 있는데 제가 따뜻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내 것을 갖다 줘야 된다는 거죠. 내가 희생을 하고 그 사람의 현실적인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 그게 사랑의 수고입니다. 네. 그러니까 희생 없는 사랑은 참사랑이 아닌 거예요. 네. 희생 없는 사랑은 참사랑이 아니다. 그래서 써놓으세요. 희생이 없는 사랑은 참사랑이 아닙니다. 네. 내가 수고하고 땀 흘리고 내가 희생할 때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소망의 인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많은 핍박을 당했다고요. 박해를. 뭐 그때 당시는 일반적으로 소아시아나 유럽에 있는 교회나 모든 교회들이 다 유대교인들로부터 로마 정부로부터 굉장한 핍박과 박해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지 않으면, 순교자적인 그런 믿음이 아니면 사실 믿음 지키기가 어려웠다. 그들에게 굉장한 박해와 핍박이 있었지만 그들이 믿음을 떠나거나 교회를 떠나거나 또 예수를 부인하거나 그런 게 없이 끝까지 인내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뭐가 있었기 때문이죠? 소망.
그들에게 소망이. 우리에게 소망이 없으면 인내 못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이 와요. 고난 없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다윗에게는 엄청난 고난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에게도 고난이 있었어요. 바울에게는 더 큰 고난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감옥에 갇히기도. 바울이 뭘 잘못했어요? 인간적으로 보면 바울이 뭘 잘못했어요? 복음 전한 것밖에 없다고. 그러나 복음 때문에 감옥에 갇히죠. 또 매국노라고 유대인들에게 엉뚱한 말 듣죠. 어마어마한 그런 고난이 있어도 매를 맞죠. 채찍을 맞죠. 가죽띠로 맞죠. 그래도 바울은 흔들리지 않고 복음을 전한 것은 그에게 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소망. 그 당시 성도들이 많은 고난과 핍박과 박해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연약해지거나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은 그들에게 천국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나 후서에 보면요, 재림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재림을 소망했다는 거예요. 이제 곧 예수님 오신다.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고난받고 이렇게 우리가 핍박받지만 그러나 곧 예수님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라고 하는 그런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뭐 했어요? 인내했던 인내. 만일 우리가 인내하지 못한다면요, 우리가 소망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소망, 확신, 믿음, 하나님의 궁극적 승리, 궁극적 축복, 우리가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어제 89편 공부했잖아요. 시편의 기자가 망가진 나라를 바라보면서 얼마나 절망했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너희는 다윗의 뿌리라고 말씀하셨고 너희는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유다 백성들은 다 망가진 거예요. 나라가 다 망가졌어요. 성전도 무너지고 불타고 성벽도 다 무너지고 사람 살 곳이 못, 백성들은 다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무슨 소망이 있겠냐고. 그러나 시편의 기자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조금도 좌절하지 않고 일시적으로는 그가 참 많이 마음이 상했지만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하나님 이것은 우리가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누구 탓하지 않잖아요. 네. 우리가 누구를 탓해요? 내 잘못이죠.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불순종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인정하잖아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뭐하다 그래요? 영원하다 그러잖아요. 그게 소망인 거예요. 그게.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하나님의 손 안에서 채찍에 맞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 헤세드는 우리를 덮으시는 그 인자는 영원히 변치 않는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그 확신, 그게 소망이에요. 아멘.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절망하지 마세요. 어떤 경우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네, 우리가 실수할 수 있어요. 우리가 뭐 완벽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살다 보면 판단이 잘못해서 우리가 실수할 수 있고, 우리가 판단과 분별을 잘못해서 말씀을 떠날 수 있죠. 우리 가운데 완벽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완벽한 척하지 마세요. 네, 거룩한 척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거룩한 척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위선인 것 같아요. 위선. 우리가 뭘 이렇게 거룩합니까? 완벽할 수도 없어요. 네, 바리새인들처럼 괜히 껍데기 거룩이라고 하는 그냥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척하지 말자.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 다 실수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고 만들어 가시는 경우는 있지만 어떤 경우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지 않고 궁극적으로는 이 모든 일들이 뭐해서 합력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만일 그런 소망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인내를 하겠습니까? 어떻게 인내를 하겠습니까? 네. 가끔 보면 사람들이 그냥 무슨 고문한다고 그래요? 희망 고문해요. 막연하게 되겠지, 잘 되겠지. 그건 희망 고문이에요. 집사님 잘 될 거예요. 물론 우리가 믿음 안에서 그렇게 말하는 것은 좋죠. 그러나 잘못한 그게 희망 고문이 됩니다. 그 앞에 뭐가 있어요? 주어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집사님 힘냅시다. 이렇게 해야죠. 막연하게 잘 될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건 희망 고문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은 희망 고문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막연한 희망 고문이 아니에요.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그리고 우리 인생에 대해서 세밀하게 간섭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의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시고 어떤 경우에도 그분의 헤세드는 변하지 않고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가 소망을 가져야지 막연하게 아유 집사님 잘 될 거라고, 그건 희망 고문입니다. 우리는 희망 고문이 아닙니다. 5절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특징이 뭐냐? 굉장히 대단해요. 5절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그렇죠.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그 아랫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너희에게 어떤 사람이 된다. 그 말은요, 사실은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복음 전한 것이 쉽게 전한 게 아니에요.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 복음을 전해. 그 얘기입니다. 이게 5절 끝에 말씀 다시 보세요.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들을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네, 어려운 가운데 사도 바울과 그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복음을 전하는데 그렇게 쉽게 전한 게 아니에요. 어려운 가운데서 복음을 전했는데 의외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반응이 굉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지역에 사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위에가 빌립보거든요. 빌립보. 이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사도 바울이 굉장한 핍박과 박해를 받으니까 어디로 갔어요? 저 아래 고린도로 갔다고요. 고린도에서 들었는데 아니 그 어렵게 데살로니가 지역에 복음을 전했는데 빌립보 바로 옆에니까 그 지역의 어려운 가운데서 복음을 전했는데 아니 결과를 보니까 이게 대단한 거예요. 네, 농부들이 씨를 뿌려요, 씨를. 농부들이 씨를 뿌리는데 요만한 그 씨앗을 가지고 아예 이 씨앗이 과연 열매를 맺을까? 그리고 이 땅이 과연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라고 이제 의아해한 거죠. 그리고 그 땅에 씨를 뿌렸는데 봄에 보니까 막 싹이 올라오는 거예요. 여름에 보니까 열매들이 맺히는 거예요. 가을에 보니까 아주 심한 과실이 곡식이 맺인 거예요. 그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빌립보 지역과 데살로니가 지역에 정말 고난 가운데서 어려운 가운데서 복음을 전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과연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이런 복음의 역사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의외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반응이 대단. 우리가 말씀을 전해보면요, 이 복음의 반응이 확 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반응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선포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의 반응이 확 확 온다니까요. 보잖아요. 그들의 삶을 보잖아요. 삶을 통해서 일어나는 열매를 보잖아요. 어떤 열매가 있었다고 그랬어요? 다시 보세요. 5절.
이는 우리의 복음이, 그러니까 우리 복음이란 말은 바울이 전한 복음이 말로만, 이론적으로만, 교리적으로만, 그런 얘기, 교리적으로 이론적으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뭐와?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대단하잖아요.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거기다 줄을 막 그어놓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런 복음의 열매가 맺히기를 바라고 여러분에게도 이런 복음의 열매가 맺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말로만, 이론적으로만, 교리적으로만, 그래서 제가 논쟁하지 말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서신을 보내면서 논쟁하지 마라. 논쟁은 우리의 경건에 아무런 유익이 없다. 교리로 논쟁으로 선포된 것이 아니라 복음을 탁 전하니까 그걸 말씀을 탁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는 거 확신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여러분 말씀에 대해서 논쟁하지 마세요. 그냥 믿음으로 아멘하고 받으세요. 아멘. 6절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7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는 우이라고 그랬어요. 데살로니가 있는 그 큰 지역을 마게도냐라고 그럽니다. 아가야는 저 아래 고린도가 있는 그 부분을 아가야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데살로니가의 소문이 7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8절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 거기 줄 그어놓으셨어요? 마게도냐는 저 위입니다. 이 데살로니가가 있는 큰 지역이에요. 아가야는 저 헬라 지역, 고린도가 있는 저 아래 지역을 얘기하는. 그러니까 저 위 지역과 북쪽 지역과 남쪽 지역에 그 말이에요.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뭐가 소문이 각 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 더 이상 여러분에게 뭐 할 말이 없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소문이 쫙 퍼진 거예요. 여기 지역, 마게도냐 지역, 저 아래 아가야. 그리고 그 위의 지역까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소문이 막 퍼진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우린 더 이상 말할 게, 우리에겐 정말 우리는 작은 복음의 씨앗, 작은 씨앗을 여러분에게 던졌는데 그 씨앗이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해가지고 유럽의 전 지역이에요. 마게도냐는 위, 아가야는 아래. 그러니까 유럽의 전 지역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소문이 나.
교회는 성도들이 말씀을 받고 복음을 통해서 변화되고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가 있다고 하는 그런 소문이 날 때 교회는 드디어 교회로서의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교단이 뭐가 중요합니까? 응? 그것은 목회자가 공부하기 위해서 신학적 어떤 테두리를 말하는 거지. 이단이 아니기 위해서 어떤 테두리를 말하는 거죠. 교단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한 사람, 교회 사이즈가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 정도 되면요, 얼마든지 소문 낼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소문을 잘 내. 교회가 아무리 가서 전도해도 소문 잘못 나면 안 돼요. 저 사람 뭐 사랑교회 다닌 다음에, 야, 사랑교회 가면 저런 분이 있어? 야, 저분 보니까 대단해. 말씀도 잘 알고 능력도 있고 보니까 말을 해보니까 말씀의 깊이가 있어. 그 교회 어디래? 그 교회가 오는 그게 전도죠. 근데 소문이 잘 나요. 그 소문이 잘 나는 것은 나로부터, 거기 보면 복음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말로 받는 것이 아니라 교리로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소문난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거룩한 달을 드린 믿음과 마음으로 오늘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어려운 중에서도 핍박 가운데서도 박해 가운데서도 복음을 믿음으로 받고 확신을 가졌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어서 데살로니가 지역, 아가야 지역 또는 마게도냐 지역까지 소문났던 것처럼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을 능력으로 받아 우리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결과로 드러나서 우리 모두를 통하여 복음이 확실하게 증거되며 우리 교회가 많은 사람들에게 소문이 나고 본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는 결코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소문나고 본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우리를 통하여 말씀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비가 오는 중에서도 여기 함께한 성도들이나 가정에서 말씀 듣고 결단한 성도들 모두 축복하시고, 가족들 모두를 축복하시고 9월 한 달 동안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